하고.
매일매일이 오늘만 같았으면 좋겠어요.
맞아! 오늘만 같아라! 아인을 뽑아라! 오늘만 같은 아인. 넌 뭐하는 아이야? 하나! 넌 뭐하는 아인데?
명령을 단, 절.
까트! 역시 우리 앤. 앤 효과.
선생님, 같이 마일드 크로켓 먹으러 가요.
안 귀여워. 역시 내 딸이야.
오늘은 무얼 하고 노나요?
뽑기하고 놀았다. 그리고 우리 내 아내.
이곳은 완전한 세계. 가든 오브 샹그릴라!
우리 제 아내입니다. 그리고 제 반려견도 있습니다, 여기.
형사 폴리 나가신다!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.
쓰담쓰담! 아따, 노래 좋네. 뚜두두두두 띠띠띠띠. 아인 어딨어? 우리 뭐하는 아인데 어딨어? 여기 있다. 따따.
솔직히 쌤이 입고 있는 그 옷 좀 촌스러운 것 같아요.
뭐래? 레벨업 할까 이제? 3레벨 더 할 수 있거든요? 따따따따따따 띠띠띠띠띠띠. 아, 사실 나도 얘 초기화 한번 해야 되긴 하는데 10, 10, 10은 좀 과투자긴 해. 테스트다. 좀 따 하자고. 관짝이. 그랬다.
관짝이. 그쵸. 어떻게 보면 이제 투력 때문에 올리는 거기도 하죠. 투력이 이제 높으면은 이제 스토리 밀 때 좋으니까.
Welcome to Arena. 여기 또 한 명의 스타가 입장했습니다.
제가 쓰는 방덱. 요즘 이 친구가 조용해. 공격을 왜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3일 전부터 공격을 안 해, 나를. 왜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그쵸. 근데 투력이 많이 떨어지죠. 확실히.
戦闘か。
출격이야?
5만 떨어져, 5만.
할 수 없네.
센티를 여기다 넣었지. 이제 북미 서버 뽑으러 가볼까요? 북미 서버도 어차피 이제 또 스토리 밀어야 되거든.